우리가 삼 곱하기, 아 뭐야 이거, 엥?
응,
갑자기? 잠깐만, 손가락을 또 만들고,
손가락을 만든다고요?
어, 이거 손가락 만들 수가 있어.
만들지 마요.
어플을 키면 손가락이 만들어져. 만들어졌죠?
응.
자, 자, 우리가 더하기라는 기호는, 아, 더하기를 도와주는 게 곱하기거든?
신기하다.
그러니까 만약에 삼을 네 번을 더한다는 걸 줄여서 어떻게 써요?
삼 곱하기 사.
삼 곱하기 사 이렇게 쓰는 거죠. 그럼 얘는 이제 이게 아까 전에 서영이가 나중엔 잘 풀었는데 이걸 밑에 곱해야 되나 위에 곱해야 되나 좀 헷갈리단 말이야. 둘 다 곱해야 되나? 음. 세 개 다 해봤죠? 밑에도 곱해보고 위에도 곱해보고 둘 다 곱해봤죠?
아니요, 저는 위 한 번에 곱하는 거 하고 나서 얘 거.
음. 자, 그래서 얘가 왜 결론은 얘는 위에다가만 곱하면 되는데 이유가 뭐냐는 거예요. 이유가. 이유는 얘는 삼분의 일을 네 번 더한 거야.
네. 아,
삼분의 일을 네 번 더한 건데, 야, 우리가 오 학년 때 배웠다시피 분모가 똑같을 때만 분자끼리 더할 수가 있어. 이유는 뭐였냐면 삼분의 일이 이만큼이거든? 또 삼분의 일이 이만큼이에요. 그 이만큼을 지금 두 개를 더하니까 삼분의 이가 되는 거지. 근데 만약에 이게 얘랑 이렇게 있으면 피자가 두 조각이 있다고 얘기할 수 있냐는 거지. 이해되죠? 그래서 여기가 다를 때는 분자끼리 더할 수가 없어요. 통분을 할 수밖에 없는 거지. 자, 그래서 결론은 이렇게 되면 삼분의 이, 이렇게 더하면 삼분의 삼, 이렇게 더하면 삼분의 사란 말이지. 그쵸? 그래서 위에다가 곱해야지 얘가 나온다는 거죠. 이해돼요? 시행이 돼? 안 돼? 다시 봐봐. 지금 우리가 똑같은 수를 네 번을 더할 때 곱하기 사를 쓰는 거 이해되죠? 그럼 얘는 삼분의 일을 네 번 더하는 거 이해돼요?
네.
그럼 삼분의 일을 네 번 더할 때 이게 분모가 똑같으면은 얘는 놔두고 분자끼리만 더해서 삼분의 이가 된다는 거야. 하나 더 더하면 삼분의 삼이 되는 거죠. 또 하나 더 더하면 삼분의 사가 되겠죠. 그래서 결과가 얘 답이 삼분의 사라는 거예요. 네, 그러고서 이 상태에서 보면 일로 곱할지 일로 곱할지 둘 다 곱할지 고민되긴 하지만 결과가 얘인 걸 보니까 위에 곱하는 게 맞다는 거예요. 이해돼요? 근데 요렇게까지만 쓰면 오 학년은 틀립니다. 대분수로 바꿔줘야겠죠. 이해되죠?
네.
중학생 되면 대분수로 절대 안 바꿔.
왜요?
여, 여기서 끝이에요.
그냥 이렇게만 써요.
중학생 되면.
왜요?
몰라요? 그러니까 굳이, 그러니까 이게 이걸 바꾸는 게 더 좀 복잡해져. 이렇게 바꾸면 문자가 나오니까 나중에는 여기까지만 써요.
그러면 대분수로 만들면 틀린 거예요?
틀린 건 아닌데 잘 안 써, 그렇게. 지금은 사실은 이렇게 써도 되는데 너네 대분수로 바꾸는 걸 연습시키려고 이렇게 바꾸라고 하는 거야. 자, 아무튼 그렇고요. 어, 그리고서 근데 곧 중학생 때도 약분 안 하면 감점이야. 이렇게 써놓으면 감점이에요. 음.
약분은 해야 되는데 대분수가
어, 약분은 해야 되는데 대분수는 안 바꿔도 돼. 자, 몇 개만 더 해볼게. 자, 얘도 해볼게. 위에 곱해야 된다는 거예요. 그쵸? 그러면 사분의 몇이에요? 삼, 오, 십오. 그럼 얘는 삼과 사분의 삼이에요. 어떻게 이해되는 것 같아요?
네.
자, 여기도 보세요. 자, 얘는 요건 잠깐 봐봐. 이제 곱할 때 얘들아 위에다가 곱해서 십이로 쓰는 건 좋아. 사, 삼, 사, 삼, 십이를 쓰는 건 좋아요. 근데 이렇게 약분을 또 하죠.
네.
자, 그럴 바에는 앞으로는 곱하기 전에 밑에 거랑 약분이 되는지 확인해 볼 거예요. 지금 이렇게 이렇게 둘 다 삼의 배수죠.
네.
그럼 여기다 삼 쓰고 일 써서 여기다가 일만 곱하는 거예요. 삼분의 사 이렇게.
어,
재영이 이해 안 되는 것 같은데?
아니.
이해돼요? 일과 삼분의 일이죠. 다시 봐봐. 그럼 봐봐. 이게 원래 팔분의 오 곱하기 십육이죠. 약분이 무슨 뜻이냐면 분자랑 분모의 똑같은 수를 나누는 거잖아. 지금 둘 다 팔로 나눌 수 있겠죠. 근데 여기가 이가 되니까 오, 이, 십이 되는 거거든? 답이 십이 되는 거거든? 근데 여기서 쌤 말은 이거야. 여기까지 오기 전에 여기서 팔로 나누자는 거예요. 팔 나누면 일, 팔 나누면 이. 그쵸? 그럼 일분의 오는 그냥 오죠. 오 곱하기 이를 하면 답이 십이 나온다는 거예요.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할 거냐? 딱 봤을 때 여기 두 개를 동시에 나눌 수 있나 없나 봐. 없죠? 그럼 분자랑 곱해. 십일분의 팔. 이해돼요? 딱 봤을 때 어, 여기 둘 다 오 단에 있어. 나눌 수 있을 것 같아. 그러면 오로 나눠주는 거야. 여긴 이, 여긴 일. 그럼 일 곱하기 일은 일이니까 이분의 일 이렇게 쓰자는 거죠. 이해되는 것 같아요?
네.
자, 얘들아 여기까지만 해서 앞으로 갖고 나오세요.
예.
사십 쪽을 보면요. 자, 이렇게 곱해야 되는데, 자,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 이런 식으로도 설명할 수 있겠죠. 자, 일과 이분의 일을 다섯 번을 더하는 거예요. 무슨 말인지 알죠? 똑같은 걸 다섯 번 더하는 거예요. 자, 이거를 더할 때 어떻게 되는지를 생각을 해보자는 거죠. 그쵸? 자, 근데 자연수끼리 더하면 뭐예요?
오죠.
네.
이분의 일을 다섯 번 더하면 뭐예요?
이분의 십.
이분의 오예요. 이분의 일이 다섯 번. 이분의 일, 이분의 이, 이분의 삼, 이분의 사, 이분의 오 이렇게. 그죠? 자, 그런데 요렇게 하면은 또 대분수가 나오죠. 또, 또 가분수가 나오죠. 그쵸? 그래서 여기서, 여기서 이를 몇 번 뺄 수 있어? 두 번 뺄 수 있겠죠? 두 번을 올려주면은 칠과 이분의 일이 돼요. 이게 답이거든요. 근데 항상 이렇게 할 수는 없고요. 곱하기를 어떻게 할 거냐면 가분수로 바꿔서 할 거야. 자, 가분수로 바꾸면 이분의 삼이죠.
네.
다시 대분수를 가분수로 바꾸는 거야. 거기다 오를 곱하세요. 그럼 삼, 오, 십오.
십오.
자, 십오에선 이를 몇 번 빼? 이, 칠에 십사니까 일곱 번 뺄 수 있겠죠.
네.
자, 요렇게 쓰면 답이에요. 자, 좀 헷갈리니까 몇, 몇 개 더 할 거야.
아,
음, 일단 적어, 이거 답만 적으세요. 됐나요?
네.
자, 넘어갈게요. 구 번 보세요. 자, 얘는 가분수로 먼저 바꿔. 여기다가 위에다가 사를 한 번 더 해주면 사분의 칠이죠.
네.
되나요, 여기까지? 칠을 곱해. 그럼 사분의 사십구예요. 그쵸? 칠, 칠에 사십구. 됐어요? 자, 그러면 얘들아, 사십구는 사를 몇 번 뺄 수 있을까? 헷갈리면 사십구를 사로 나눠봐.
열두 번.
어, 열두 번이죠. 열두 번 뺄 수 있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십이와 열두 번 빼고서 일이 남았다는 거죠. 그쵸? 그래서 사분의 일 이렇게 쓰면 돼요. 괜찮나요? 재영이 돼?
네.
자, 한 개만 더 해볼게. 자, 맨 마지막 거 한번 해볼게요. 자, 자, 가분수로 바꿀 거예요. 어, 다 못 봤어? 다 적어, 다 보여줄게. 십이와 사분의 일. 자, 제일 마지막 거 해볼게, 얘들아. 자, 일단 가분수로 바꿔. 그럼 위에다가 구를 한 번 더해. 구분의 십육. 자, 이렇게 곱하는 건데 먼저 약분이 되죠. 약분. 몇으로 나눌까? 어, 삼으로 나누면 여긴 삼, 삼, 삼이 육이니까 이렇게 쓸 수 있겠죠. 자, 곱해주면 삼분의 십육 곱하기 이, 삼십이죠. 이해돼요? 나도 돼? 그럼 여기서 삼을 몇 번 뺄 수 있을까? 열 번 뺄 수 있겠죠. 삼십을 뺄 수 있겠죠. 이해돼요? 그럼 열 번 빼면 십과 삼분의 이, 여기까지 쓰면 될 것 같아요. 자, 풀어오세요. 여기까지. 어, 자, 숙제는 사십일 쪽까지예요. 사십일 쪽까지.